안녕하세요. 예, 최차장의 쏙풀이 최남영.
이한기 기자입니다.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벌써 쏙풀이 네 편의 누적 조회수가 만 명을 넘었습니다.
예. 와. <laughs>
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예, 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최 차장의 에이에스 시간입니다.
네.
이게 지금 근데 부동산 컨텐츠인지 아이돌 컨텐츠인지 모르겠다.
<laughs> 예. 예. <clears throat> 예.
굉장히 정체성의 위기다. 뭐 이런 잘생겼다.
예.
뭐 이런 얘기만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의견이 하나 눈에 띄어서 소개를 드리기로 했습니다.
예. 네.
단독 댓글로 쓰신 게 아니고 최 차장님 팬클럽 만들어서 회장하겠다는 김정관님 댓글에 답글로 다셨는데, 정문수님께서 기흥에서 오산까지와 중간에 역 예정지역하고 타당성 확정 발표가 언제쯤에 되나요?
예. 예.
부탁합니다.
예.
김정관님이 조금 뻘쭘하실 것 같긴 한데
제가 김정관님 뻘쭘하지 않게 일단 팬클럽 뭐 말씀은 감사하지만 뭐 일단 솔직히 필요 없고요. <laughs> 제가 나중에 필요하면 따로 요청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답변을 드리면 현재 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고요.
진짜요?
결과가 올해 시월 말에 나, 나올 예정인데요. 뭐 세부적인 역 개수와 위치는 그 조사가 끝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.
음.
분당 오산선 연장 노선인데요. 이 노선을 그대로 들고 지도에 대보면 이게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여기에 현재 지금 현재 조사안에서 한 여섯 개, 일곱 개 정도 여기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. 이게 한국민속촌, 뭐 동탄 테크노밸리, 동탄역 이렇게 지나가는 걸 돼 있는데요. 민속촌하고 테크노밸리 주변에 여기 생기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, 하고 있고요. 기본 계획이 나오면 제가 발빠르게 정리해서 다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저희 속풀에서 소개한 노선은 저희가 좀 가시적인 움직임이 있으면 잊지 않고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저희 일 편이었죠. 위례신사선.
네.
작년 팔월 달에 가입약을 맺었다 말씀드렸죠. 대략 지에스건설과 서, 서울시 간의 협상이 거의 끝나서 딱 한 개 남았습니다. 아마 올해 상반기 정도면 가능할 것 같고요. 내년에 서, 내년에 착공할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한 개가 남았다는 건 어떤?
이제 그 다양한 조건 중에서 모든 걸 다 합의가 됐고요.
음.
한 가지 조건에 대해서만 지금 현재 이견이 있어서 조율 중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
본편 들어가기 전에 이한기 기자님께 사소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최 차장의 속풀이라는 이름이긴 하지만 둘이 같이 진행을 하고 본인의 역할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, 최 차장님에 대한 외모 얘기로 지금 너무 도배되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후배 기자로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가요?
아,
부럽습니다. 이제 선배가 하시는 컨텐츠니까 저도 같이 응원 다 하고 저도 네.
이제 내용을 극찬하는 거는 후배로서 부러울 수 있는데, 아, 대단 뭐 박식하다 뭐 이런 의견이 아니라 잘생겼다, 팬클럽을 하겠다 뭐 이런 의견들이 주잖아요.
네. 네. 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제가 부럽다고 말씀드린 게 그 부분입니다. <laughs>
저보다 이한기 기자가 훨씬 더 잘생겼습니다. 댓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네, 이제 오 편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.
예.
지난주에 서부선과 또 대장 홍대선 중에 어떤 걸 할지 고민하시겠다 얘기해 주셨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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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구두로 이제 혹은 메일로 주신 의견을 보면 대장홍대선이 좀 더 많아서 이번 오 편은 대장홍대선으로 하겠습니다.
음.
저희 이한 기자 사실 어제 이게 대장 홍대선에 대해서 조사를 한번 해보자 얘기를 했는데요. 저희 이한 기자가 알았기 때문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기본만, 딱 기본만 설명을 드리자면, 이제 대장 홍대선은 재정과 민자를 포함해서 이제 일조 팔천억 원 규모로 시행되는 그런 공사고요. 대장 신도시와 서울 마포구 홍대입구역을 잇는 이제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기본 계획상으로는 서울 양천구, 강서구, 마포구도 경기 고양시까지 거쳐가는데요. 이렇게 총 열한 개 정거장이 들어설 예정인 노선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조금 더 있는데요. 어, 이제 이 대장 신도시가 삼 기 신도시 중에 하나다 보니까 어, 정부가 사-, 어, 대장 홍대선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, 구축 계획안에 포함했고요.
예, 넣, 넣었죠. 예,
그래서 이제 사업자가 운영비로 수익을 이제 충당하는 비티오, 비티오와 그리고 또 이제 비티엘, 이게 정부가 운영비를 일정 부분 지원을 하는 거죠.
예, 그쵸. 예, 예, 예,
이제 비티엘로 혼합 모델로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대장 신도시가 어디냐, 뭐냐 라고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대장 신도시는요, 삼 기 신도시 중에 하나입니다. 일단 현재 국토부 계획상을 보게 되면 부천시 대장동, 오정동, 원종동 일대 약 삼백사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서는 신도시고요. 일만 구천 가구 정도 들어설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에 지구 지정을 받았고요. 어, 이십일 년 십일월에 그 신도시 지구계획 승인을 받았습니다. 현재 엘에이치하고 부천도시공사가 지금 조성을 하고 있고요. 네이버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큰 틀이 있고요. 옆에 인천 계양구, 이 오른쪽 위가 김포공항, 이 밑이 부천시 오정구인데요. 인천시, 서울시, 부천시 오정구가 맞닿아 있는 곳에 생기는 도시고요. 일단 대략 그렇습니다. 여기 대략 이 위치에서 그 다음 노드뷰를 이렇게 캡처를 한 건 보여드린 건데요. 여기 앞에 보이는 이 현재 이 벌판이 대장 신도시가 들어설 그런 위치입니다. 현재 이, 예, 이런 시골이고요.
진짜 시골이네요.
저희가 흔히 말하는 대장 홍대선이 가장 종점역이 있는데 대장역이 될 건데요. 물론 이것도 가칭입니다. 음. 아마 이 언저리에 생길 겁니다. 이렇게 쭉 타고 쭉 가서 김포항 거쳐서 이렇게 홍대입구로 가겠죠. 이때 대장, 대장신도시에 대한 이력을 지금 먼저 보여드리면 이게 대장신도시에 대한 이제 이 추진 경위입니다. 과정인데요. 이천십육 년에 삼 차 철도망에 지금 반영이 됐고요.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천이십 년 말에 현대건설이 제안을 완료합니다. 국토부가 어, 이 노선이 필요해 라고 확정을 해서 이십일 년 유월 달에도 사 차 철도망에 포함을 시켰고요. 작년 구월에 그 사업자 선정 시작을 해서 올해 이월 초에 현대건설을 사업자로 지정한 겁니다.
그러면 이 노선에 대해서 더 좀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실 게 좀 있을까요?
대장홍대선이 민자철도 중에서 약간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. 일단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티오, 비티엘 첫 모델입니다. 두 번째 특이한 점은요. 대장홍대선은 민자철도 사업 최초로 이용거리 비례 방식을 도입한다. 음. 기존에는 정액 방식이었지만 음. 대장홍대선은 내가 탄 만큼만 킬로미터당 육십 원을 내는 구조로 짜이는 사업이라서요. 그 서울교통공사가 운영하는 노선, 노선들은 일정 부분 이제 그 거리에 대해서 일정 부분 민자철도에서는 이게 처음입니다.
그렇죠. 그러면은 거의 모든 역마다 다 금액이 다르겠네요.
어, 다를 수 있죠.
거의 이 킬로미터 이상 넘어갈 거 아니에요.
예, 예. 예, 예, 맞습니다. 예, 다를 수 있죠. 그다음에 세 번째 내용은 민자철도 치고는 추진 속도가 엄청 빠른 사업입니다. 보통 민간이 제안하는 SOC 사업은요, 제안부터 사업자 선정까지 보통 한 십 년 정도가 걸려요. 뭐 대표적으로 이제 저희가 일 편에 소개한 위례신사선만 보더라도 놀라지 마세요. 그게 이천팔 년에 태동한 사업입니다.
위례신사선도요?
예.
착공도 안 들어간 게 어우, 말, 말, 저도 말이 다.
안 됐죠. 예. 그러니까 이, 원래는 이천팔 년에 삼성물산이 제안했던 노선인데 이제 이천십칠 년에 지에스건설로 이제 사업자가 바뀌었고요. 한 십오 년 정도 지금 끌어온 사업인데요. 대장홍대선은 약 제안 완료하고 이 년 만에 선정을 완료했죠. 음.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른 사업입니다.
그러면 왜 이 노선만, 왜 이 구간, 이 사업만 이렇게 빨리 되는 걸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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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당시에 이 사업을 좀 속도를 빠르게 추진한 주인공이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국토부 뭐 미래 전략을 세우는 일을 하고 계시지만 국토부 철도 투자 개발 과장 계신 김승동 과장님이 그 주인공이신데요. 음. 그분이 예, 사실 이 하기 전에 통화도 했습니다.
와, 이 사람 실명이 처음으로 등장했는데.
뭐 약간 좀 고민하시더니 어 뭐 좋은 내용이면 좋다라고 하시면서 철도 투자 개발과는 민자 철도만 담당하는 그런 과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원래 이분이 현대건설 제안을 완료하기 직전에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철도 투자 개발과로 좀 부임을 하세요. 그 전에 원래 그 국토부 내에 공공택지 기획과에서 근무를 하셨거든요. 삼기 신도시 기획과 조성에 대해서 이게 좀 총괄하는 그런 과인데요. 대장 신도시가 안고 있는 문제점을 다 알고 있던 거죠. 근데 현대건설 제안 노선을 보고 아, 아, 이거다!
어, 누구야? <laughs>
<laughs> 이거다! 라고 하면서 그 추진을 하자라고 하면서 속도를 내신 거죠.
음.
근데 아, 그래도 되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다른 곳은 막 십 년 이렇게 걸릴 정도로 지지부진하고 뭐 근데 그분들도 뭐 어떤 곳에 문제점을 모르고 이렇게 시간을 끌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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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보게 되면 보통 사업자가 제안을 하게 되면 검토를 하시잖아요. 오래 검토하시죠. 한 육 개월, 일 년 검토하시는데, 근데 어차피 검토 같은 부분은 이제 그 케이디에서 하기, 케이디아이에서 하기 때문에 그건 줄 수 없는 부분이지만 대신 케이디아이에서 뭐 자료 요구나 설명이 필요하면 바로 가서 이런 내용이다, 이런 거다라고 충분히 바로바로 설명을 했었고요. 대장신도시가 이제 이런 좀 문제점을 안고 있는데 필요하고 우리가 좀 니즈가 있으니 빨리 해야 된다고 이제 주문도 하시고 자료 제출도 하시고 빨리빨리 끌어왔던 거죠.
예, 제 지인 중에서 이제 강서구 사는 애가 있거든요.
예, 예.
근데 예.
어, 지인이 참 많네요. <laughs> 곳곳에.
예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
<laughs>
제가 이제 쏙풀이 들어가니까 여기 대장 홍대선 있는 거 아니야?
예, 예. 예.
그 친구가 전혀 이 내용에 대해서 모르고 있더라고요.
그 보통 이제 위례신사나 서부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동네 커뮤니티나 혹은 각종 뉴스에서 많이 언급되다 보니까 음. 이제 자연스럽게 알게 되지만, 대장홍대 같은 경우는 제안이 되고 추진까지 얼마 안 되다 보니 홍보가 아직 덜 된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아마 몰랐던 것 같고요.
음.
일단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착공을 해서 이천삼십일 년에 개통을 한다는 게 국토부 현재 계획입니다. 음. 가서 지-, 그 지인분께 이 계획을 꼭 말씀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
삼십일 년이면 편하게 대장신도로 갈 수 있다.
그 저희 이제 또 관심사는 정차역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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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걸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정차역이 열한 개라고 하셨고, 그러면 이 열한 개 역에는 또 변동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? 고양시는 이제 덕은역이었죠?
예, 예, 덕은역이요. 예, 예, 예.
덕은역을 추가하고 싶어 한다는 걸 봤는데,
쏙풀이를 보신 분들이 뭐 위례신사나 지티엑스 비 보시면서 좀 그 추가 정착에 대해서 좀 많이 좀 댓글을 달아주셨잖아요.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데요. 일단 국토부가 정확히 제시한 건 열한 개 이상입니다. 그럼 이제 열한 개, 열두 개, 열세 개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일단은 가장 좀 고무적인 부분은 그 대장신도시 밑에 옆에 계양신도시가 또 생기잖아요. 삼 기 신도시 중 하나인데 계양신도시 입주 희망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계양신도시 배려한 역이 하나 더 생길 겁니다. 현재 지금 대장신도시를 인천 지하철과 연결하는 노선을 지금 이제 인천시에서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. 아까 이한 기자 얘기한 대로 덕은역은 좀 민감한 얘기긴 한데 사실 덕은지구를 배려한 역도 좀 사업 제안서에 포함이 돼 있는데 역 위치가 고양시에서 원하는 위치가 아닐 수도 있다는 좀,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어?
예.
그 부분 좀 자세히 듣고 싶은데요.
음... 국토부와 현대건설이 협상하는 과정에서 좀 조정이 되긴 하겠지만 어, 일단은 이제 저희가 뭐 몇몇 뭐 블로그나 혹은 보도에 나온 대로 국토부와 현대건설이 좀 적당한 위치를 찾아서 뭐 덕은역도 아니겠죠, 명칭은 이제 좀 비슷한 덕, 아무튼 덕은지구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역을 만들지 않을까 라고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본 계획에 나와서 확정이 됐으면 제가 확실히 딱 질러드리겠지만 아직은 이제 초기다 보니
그때 의견 얘기 한번 한 뒤로 인천 시민들 몰려오고 막 그렇게 얘기한 뒤로 되게 표현을 조심하신 게 아니에요.
예, 뭐 조심보다는 이제 좀 정확한 정보를 신중하게 드리자 뭐 그런 취지입니다.
그렇죠? 신중하게.
예,
제가 보니까 여기가 진짜 황금 노선이에요.
예, 예. 어, 황노선이죠.
오 호선, 구 호선 통과하고 그 기본 계획을 보니까 또 열한 개 중에 환승역이 네 개가 되고 대곡소사선도 갈아탈 수 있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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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홍대입구역 가면은 이 호선 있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다 있고요.
그쵸, 예. 이 호선, 예, 예, 예.
약간 먼 미래일 수도 있는데 김포공항 이전하게 되면 여기 개발도 일어나고 이 대장홍대선 수요가 굉장히 좀 많아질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현대건설이 이제 제안할 때 보게 되면 일반 기업이란 것은 이윤을 창출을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. 살짝 뭐 지난번에 원희룡 장관도 언급하셨죠. 김포공항 이전하겠다고. 물론 뭐 확정은 아니지만 이전이 되면 이 땅을 뭐, 뭐 하겠습니까? 다양한 개발을 하겠죠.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 보시면 홍대입구역 이 호선, 경의중앙선, 공항철도가 지나가는 노선이잖아요. 사실 홍대입구 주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아파트가 많지는 않아요. 보통 역세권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곳 대표적인 곳이 한 홍대입구에서 걸어서 한 십 분 가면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가 있거든요. 이 정도가 아마 홍대입구역 네 개 노선을 누릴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 정도가 되지 않을까. 그동안 이제 일 기, 이 기 신도시의 가장 큰 문제가 선 입주 후 교통이었잖아요. 근데 현재 정부에서는 이제 좀 선 교통 후 입주하자. 올해 초에 엘에이치가 조직 개편을 하면서 그 선교통 관련 부서를 만들었어요. 입주할 즈음에 그 교통에 대한 인프라를 깔겠다. 이천삼십일 년이면 대장신도시 입주보다 약간 좀 늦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좀만 참으면 이 노선을 탈 수 있게끔 조치하겠다는 게 입장이어가지고요. 그런 맥락에서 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육 편 촬영도 오늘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
예.
각자 오늘 촬영에 대해서 각자 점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팔십육 점.
팔십 점. 이번에도 보면 그 강호수님께서 주신 댓글이 너무 좋아서 뭐 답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칠십팔 점 고정한 상황에서 좀 내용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점 추가해서 팔십 점 배정했습니다.
아, 오늘은 좀 선배랑 티키타카가 좀 잘, 잘 맞았다는.
<laughs>
네, 그럼 이제 육 편 예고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어, 육 편.
어, 차장님 포즈가 거의 회장님인데요.
예.
<laughs>
그동안 제가 이제 철도만 많이 했었잖아요. 짜잔! 이번 도로입니다. 지하가 이슈죠. 지하화. 얼마 전 국토부랑 서울시랑 이제 그 경부고속도로 지하 때문에 좀 협약을 체결했고요. 그 말고도 지금 현재 민자로도 지금 현재 두 건이 지금 준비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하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총망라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
네, 오늘 대장홍대선 했는데요. 오늘도 이제 정보가 알찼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이미 구독 누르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셔주시면 돼요.
<laughs> 주변 지인들께 구독 좀 추천 좀 예, 부탁드리고요. 정리하겠습니다. 예. SOC는 예, 감사합니다.
생활이다!